존경하는 미주 총연 회원 여러분, 오늘은 마지막으로 K문화를 통해서 세대를 잇고 미래를 준비하는 싱크탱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K문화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며 한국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자랑스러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 K-무비, 국악과 태권도, 그리고 한식에 이르기까지 이미 미국 곳곳에서 우리 문화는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그 성과를 넘어서 연결과 확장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제 미주 한인의 총연합회가 중심이 되어 각 지역의 문화단체들이 서로 연대하고 교류하며 더욱 견고한 결속력을 다질 수 있도록 힘써 나아가야겠습니다. 또한 지역별, 직능별 정기 모임을 통해서 서로의 경험과 자원을 공유함으로써 지금까지 분산되어 있었던 힘을 하나로 모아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미주 총연이 K문화의 발전에 과속 페달을 밟는 추진체가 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이것은 단지 문화를 지키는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뿌리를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일이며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정체성을 미국 사회에 각인시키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한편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 한인 사회는 미래의 먹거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에 저는 미주 총연이 구심점이 되어서 지역별로 성공한 기업인과 전문인들을 중심으로 한인 사회의 미래를 그려나가는 싱크탱크를 설치하고자 합니다. 우리 민족은 유능하고 창의적이지만 흩어져 있음으로 인해 효율을 극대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재능과 역량을 한데 모아서 시너지 역할을 극대화해야 할 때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미국 내 소수의 민족들과 연대해서 공동의 번영을 추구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만의 이익에 머물지 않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함으로써 더 큰 파일을 만들고 그 안에서 한인 사회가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K문화는 우리의 과거이자 현재이며 동시에 미래를 향한 다리입니다. 그리고 싱크탱크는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지혜의 엔진이 될 것입니다. 미주총연이 중심이 되어서 문화와 미래, 전통과 혁신을 이루는 새로운 31대 시대를 열어나가겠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여러분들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일구어 나가는 서정일이 되겠습니다. 기호 1번 서정일입니다. 부디 회원 여러분들의 귀중한 한 표를 저에게 주십시오. 이제 네 번째에 걸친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공약을 하나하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앞에서 말씀드리는 공약과 더불어서 이제 우리는 우리 미주총연과 각 지역 한인회의 발전을 실현해 나가야 합니다. 외부로부터 50만 불 이상의 자금을 유치하겠다는 약속, 그 재정을 광역연합회와 일선 한인회를 지원하겠다는 약속, 미주총연을 발전시켜 나갈 우리 다음 세대의 지도자들을 양성하겠다는 약속을 꼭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조국 대한민국과 거주국 미국의 혈맹 관계를 더욱더 굳건히 하는 데 있어서 우리 미주총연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체 한인회와 연계해서 시민권 취득운동을 전개함으로써 미국 땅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정치를 지향하는 우리 후세들을 도와서 워싱턴 정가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구도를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정기적으로 회원 여러분들과 임원들과 함께 연수회를 갖도록 해서 같은 노력으로 더 많은 성과를 일구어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우리 미주 총련을 지켜오신 선배 회장님들께 보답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장수시대에 걸맞게 100세를 맞이하는 회원들께서도 소외되지 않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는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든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 시대, 바로 31대 미주총련입니다. 저 서정일을 지지해 주시면 그러한 시대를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기호 1번 서정일입니다. 꼭 투표해 주십시오. 꼭 저를 지지해 주십시오. 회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